안녕하세요. 나를 위한 가장 행복한 선물, 오늘의 명상 시간에 명상 가이더 정목입니다. 오늘은 건포도 먹기 명상을 해볼 텐데요. 먼저 이 명상을 하기 위해서는 각자 손을 깨끗이 씻고 건포도 세 알을 작은 접시에 담아 자신의 앞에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본 명상이 시작되기 전에는 건포도를 만지거나 미리 먹지 않는 것이 좋고, 물을 한 잔 정도 가볍게 마셔서 입안을 개운하게 하면 먹기 명상에 도움이 됩니다. 건포도 먹기 명상은 음식을 절제하지 못하거나 폭식이나 과식처럼 잘못된 식습관이 있을 때 먹기에 대한 바른 알아차림을 할 수 있도록 돕고, 정신이 산만할 때 집중력을 높이는 데도 아주 효과가 있는데요. 누구나 가볍게 그리고 재미있게 할 수 있는 명상이어서 집에서 아이들과 함께 해보면 놀이처럼 즐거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건포도 명상을 시작할 준비 되어 있나요? 오늘의 명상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아보십시오. 몸을 좌우로 그리고 앞뒤로 가볍게 흔들어서 가장 편안한 자세를 잡아주세요.
양손을 깍지를 껴서 앞으로 두 팔을 쭉 뻗어보세요. 이번에는 깍지를 낀 채 양손을 위로 쭉 뻗어 올립니다. 천천히 최대한 옆구리가 늘어나도록 쭉 뻗었다가 양손을 아래로 가볍게 툭 떨어뜨려 보세요. 목을 앞뒤 좌우로 움직여서 자세를 잡아주고 등과 허리를 곧게 펴서 정수리와 허리, 꼬리뼈가 일직선이 된다는 기분으로 자세를 바르게 앉아봅니다. 이제 윗니와 아랫니를 딱딱딱 부딪혀서 긴장된 얼굴 근육을 편안하게 해주세요. 명상을 할 때 얼굴 근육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미간에 힘이 들어가 있다면 살며시 풀어주세요. 굳은 근육이 펴지고 얼굴이 편안해지면 마음에도 안정감이 찾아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이제 깊이 숨 한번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어 봅니다. 다시 한번 깊이 숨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어 주세요. 호흡과 함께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낍니다. 이제 배꼽 아래 단전에 마음을 집중해 보세요. 내 앞에 놓여 있는 건포도를 잠시 바라봅니다. 이제 손을 뻗어 접시에 담긴 건포도 하나를 가볍게 손바닥에 올려놓으세요. 이때 모든 동작은 천천히 알아차림하면서 하십시오. 손바닥 위에 살포시 놓여있는 건포도 하나. 그 건포도 하나를 자세히 들여다봅니다.
마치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처럼 가만히 건포도를 바라보세요. 이때 만약 마음속에 다른 생각이 끼어든다면 그 생각은 잠시 흘려보내고 다시 건포도로 마음을 데려옵니다. 이제 손가락으로 건포도를 가볍게 집어서 촉감을 느껴보세요. 손가락을 살살 움직여서 건포도를 굴려보고 말랑말랑한지 부드러운지 손끝에 닿는 감촉은 어떤지 세밀하게 느껴보세요. 혹시 마음이 지루하거나 조급한 생각이 드나요? 그런 생각이 일어난다면 그 생각도 알아차리고 다시 건포도로 마음을 데려옵니다. 손에 쥐고 있는 건포도를 높이 들어서 불빛에 살짝 비추어 보세요. 불빛에 비치는 건포도의 빛깔은 어떤가요? 새롭게 발견한 것이 있다면 그것도 알아차림합니다. 이제 건포도를 귀 가까이에 대볼까요? 손가락으로 건포도를 살살 비비면서 어떤 소리가 들리는지 귀를 기울여 보세요. 이번에는 코 가까이로 옮겨옵니다. 어떤 냄새가 나나요? 건포도의 냄새를 잠시 느껴보세요. 그리고 이 냄새가 나에게 어떻게 느껴지는지, 좋은지, 신선한지, 새로운지 그저 가볍게 알아차려 보세요.
이번에는 입 앞으로 건포도를 가져오세요. 입에 넣지는 말고. 입 안에서 어떤 반응이 일어나는지 혀의 감각을 잠시 지켜보세요. 건포도를 입 가까이로 가져왔을 때 침이 고인다면 어디에서 가장 많이 고이는지, 혀는 어떻게 움직이는지 자세히 관찰해 봅니다. 역시 이때도 마음속에 잡다한 생각이 떠오르면 천천히 그 생각 내려놓고 다시 건포도로 주의를 데려옵니다. 이제 천천히 입을 열고 건포도를 입속으로 넣습니다. 아직 씹지는 말고. 씹기 직전에 입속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세밀하게 알아차려 보세요. 혀끝에 닿는 건포도의 감촉, 침과 혀의 반응, 얼른 씹고 싶다는 생각이 일어나는지 무엇이든 빠짐없이 알아차리세요. 이제 건포도를 서서히 씹어봅니다. 되도록 천천히. 건포도를 씹으면서 입안에 느껴지는 감각에 모든 주의를 모아봅니다. 처음 깨무는 순간 느낌이 어떤가? 혀에서는 어떤 맛이 느껴지나? 달콤한가? 새콤한가? 혀에 닿는 미각을 세밀하게 알아차립니다. 입안의 어떤 부분에서 맛이 유독 강하게 느껴지는지도 관찰해 보세요.
이제 천천히 삼키면서 목으로 넘어가는 삼킬 때의 느낌도 관찰합니다. 목구멍을 타고 넘어가는 느낌, 목젖이 꿀꺽 하면서 들리는 소리와 감각, 모든 것을 세밀하게 느껴보세요. 삼킨 뒤의 느낌은 어떤가요? 건포도가 사라진 후에 남은 향기가 있다면 잠시 그 향기를 음미하세요. 이제 남아있는 건포도 두 알도 앞에서 했던 것과 같은 방법으로 천천히 먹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먹기 명상을 하는 동안 다른 생각이 찾아올 때는 잠시 그것을 알아차리고 얼른 건포도로 주의를 가져와 명상을 계속 이어가시면 됩니다. 이 명상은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는데 압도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자신의 속도대로 건포도 먹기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만약 아직까지 먹기를 마치지 못했다면 천천히 시간을 가지고 마무리하셔도 됩니다. 아주 좋습니다. 가끔 건포도 명상을 진행하다 보면 손바닥에 건포도를 올리자마자 자신도 모르게 먹어버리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의 행동이 알아차림 없이 자동반사적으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다는 의미인데요. 이 명상의 목적은 우리가 느끼는 감각의 실체를 깨어있는 마음으로 분명하게 알아차리는 데 있습니다. 무의식적으로 하는 행동을 멈추고 매 순간순간 깨어서 경험하는 것이지요. 먹기 명상은 건포도 이외에도 아몬드나 햄버거, 쌀밥 같은 일상적인 음식으로도 가능하니까 자신이 좋아하는 음식 재료를 골라서 다양하게 먹기 명상을 시도해 보십시오. 오늘의 명상 이것으로 마칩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인생은 그대 편입니다.